안녕하세요. 오로라 데코덴입니다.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 이벤트 진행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벤트 참여 날짜와 당첨자 발표는 화면이나 설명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벤트는 오로라 데코덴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중급 C 영상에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리뉴얼된 중급 C 세트를 무려 다섯 분이나 보내드립니다. 저번 중급 B 세트 이벤트에서 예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세 분만 뽑기 너무 어렵고 또 아쉽더라고요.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번 중급 C세트 이벤트에서는 다섯 분을 추첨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중급 B세트에 이어 함께 리뉴얼된 중급 C세트. 이 세트는 쉐이커 만들기에 특화된 구성의 유브이 레진 세트인데요. 쉐이커를 만들어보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예쁜 몰드가 많고 가성비까지 좋은 쉐이커 세트는 어디 없을까? 하시는 분들께 이번 중급 C세트가 안성맞춤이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스튜디오 오픈해볼까요? 기다리실 것 없이 이번 중급 C세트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아이템, 이십사 종 spangle 유리병. B세트 구성과 동일한 아이템이죠. 활용도 높고 다양한 디자인의 가성비템이에요. 스마트톡, 키링 등에 활용하기 좋은 cute 곰돌이 몰드. 이전 골프 키링 영상에서 사용한 바로 그 제품인데요. 간단한 resinart로 사용해서 키링과 함께 조합했었는데 포인트로 귀엽게 잘 나오더라고요. 심플 나비, 원형, 하트 쉐이커 몰드. 말하면 입만 아픈 인기 탑쓰리 몰드들입니다. 무난한 형태인 만큼 방식에 따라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진 몰드들이에요. 다이어리 스티커 여덟 장 세트, 레진아트 데코, 다이어리, 네일아트 등의 다방면으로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스티커가 이렇게 끝나면 아쉽겠죠? 금색의 다양한 영문장 스티커까지 다양하고 고급스러운 서체로 이루어져 있어서 마찬가지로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스무 개, 레진 믹스 필수템으로 쓰고 남은 레진은 경화시키면 그 위로 재사용이 가능해요. 그립톡 black and white 각각 두 개씩, 와인, blue, yellow, white 사색의 조색제, 필수 컬러만 알차게 빼놓지 않고 챙겨드렸어요. 무지개 색상의 시드 비즈 세트, 파스텔 색상의 구슬 비즈 세트 각각 하나씩, 쉐이커에 넣기 좋은 비즈로 총 두 세트를 넣어서 원하시는 컬러감을 골라 표현하실 수 있게 구성했어요. 또 비즈만큼 빠지면 아쉬운 쉐이커 아이템이 있죠. 컬러풀하게 반짝이는 spangle mix도 함께 넣었습니다. 다음으로 영상에는 금속 캡고리로 나오는데요. 최종 C세트 구성으로는 투명 캡고리로 정해졌습니다.
이 투명 캡이 번거로운 드릴 작업, 붙잡힌 작업이 필요 없어서 엄청 편하고, 금속 캡은 불투명해서 접착에 사용하는 유브이 레진이 경화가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이 투명 캡은 빛이 투과가 되기 때문에 더 확실하고 튼튼하게 접착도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결론적으로 간편함에 실용성까지 갖춘 만능템인 거죠. 이런 이유로 특히나 최근 제가 애용하고 있던 캡걸이이기도 합니다. 키링 등의 다방면으로 사용되는 부자재 오링, 펜던트, 키링 등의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부자재 세트, 귀걸이 세 개, 금번줄 다섯 개. 다음은 세트의 주인공, 베스트 도안으로만 모인 팔 종 쉐이커 몰드 세트. 팔 종의 디자인 모두 호불호가 거의 갈리지 않는 매력적인 몰드예요. 글리세린 공예용 주사기. 쉐이커 안에 글리세린을 넣기 위한 공예용 주사기예요. 물과 배합해서 사용하기에도 용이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 입구를 막아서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실리콘 뚜껑도 달려있어요. 레진 믹스 필수템인 믹싱 스틱 세 개. 사용하고 바로 닦으면 반영구로 사용이 가능해요. 스티커 데코, 미니 parts spankle을 집기 위한 도구 핀셋. 쉐이커는 안에 들어가는 파츠도 그렇고 스티커 데코할 때는 특히나 섬세한 작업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실제로 이 핀셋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도구까지 잊지 않고 확실하게 챙겨드렸어요. 투명하고 황변 없는 유브이 레진이 이십오 그램도 육십 그램도 아닌 무려 백 그램! 펜던트보다 더 레진이 많이 사용되는 쉐이커이니만큼 좀 더 넉넉하게 넣었습니다. 국내에서 안전인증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워터 쉐이커 필수템! 쉐이커 안에 들어가는 오일로 사용하는 식물성 글리세린. 각종 생활용품의 보습제로 자주 사용하는 성분으로 인체에 무해하고 비누공예로도 사용되는 제품이에요. 글리세린만 사용하면 점도가 너무 높아서 원하는 점도만큼 물과 함께 배합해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보통 일 대일로 배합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워터 쉐이커 필수템 이! 에이포 용지 크기의 얇고 투명한 필름 한 장. 제각각의 몰드 모양에 맞춰 자유롭게 잘라 쓸 수 있는 필름지도 넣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레진 작업을 안전하게 하기 위한 필수템 라텍스 장갑까지 한 쌍! 추가로 안전인증이 완료된 유가트 미니 유브이 램프도 함께 들어있어요. 네일 램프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구성품 설명이 끝났습니다. 저번부터 느끼는 건데 구성품 설명드릴 때 진짜 숨차네요. 이게 또 쉐이커 특화 세트로 만들다 보니까 넣어드리고 싶은 아이템들이 계속 생각나서 <laughs> 계속 계속 채웠더니 지금 소개만 했는데도 완전 기진맥진인데요. 너무 힘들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
농담이고요. <laughs> 이제 세트 구성품을 다 확인했다면 활용 방법도 보여드려야겠죠? 몰드 디자인이 이렇게 많은데 또 하나만 만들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더블 쉐이커 팔 종 몰드를 전부 다 사용해서 중급 C세트 구성으로 워터 쉐이커 여덟 개를 만들어 볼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와, 이렇게 쉐이커 팔 종을 모두 만들어 봤는데요. 쉐이커들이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그 중에서 하트 쉐이커와 토끼 쉐이커는 캡걸이와 오링, 그리고 디고리 군번줄을 각각 사용해서 키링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봤어요. 저는 조색제를 연하게 사용해서 투명하고 파스텔 톤으로 만들었는데요. 조색제를 좀 진하게 사용하고 파츠도 좀씩 다르게 넣으면 같은 몰드더라도 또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중급 C 구성품으로 어떤 느낌의 쉐이커까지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영상 보시면서 중급 C세트 구성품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떠오르신 게 있나요? 이번 중급 C세트 소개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카오톡 오로라 데코덴으로 편하게 질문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